귀요미 네네.
I get this feeling, and every time we kiss,
어머나, 우리 귀요미님 오늘 왜 뭐 옛날 노래를 알고 있다고? 웬일이야?
My heart beat fast.
야생마 수와진 사랑하는 그대를 보내며 미꾸리 미남이시다.
Need you by my side. 'Cause every time we touch, I feel the static, and every time we kiss, I reach for the sky. Can't you hear my heart beat so I can't let you go? Want you in my life.
Come give me something I can feel. Don't you want me like I want you, baby? Don't you need me like I need you now? See tomorrow, tonight go crazy. All you gotta do is just meet me at the
Your arms are my castle, your heart is my sky.
야생마님, 수와진 사랑하는 그대를 보내며가 없습니다.
They wipe away tears that I cry.
수와진 노래 다른 거 제가 틀어줄게요. 미꾸리님 미남이시다. 시안님, 용진 오빠님이시다.
The good and the bad times, we've been through them all.
시안님 반가워요. 오늘님 아하 아하. 미꾸리 반갑습니다.
You make me rise when I fall.
동영이님. 망토 오늘 안녕하세요. 귀요미. 아, 우리 귀요미님 올드팝 좋아한다고요?
'Cause every time we touch, I get this feeling, and every time we kiss, I swear I could fly.
그럼 오빠가 신청, 이거 선곡하는 거 다 좋아하시겠네요. 오빠는 올드팝밖에 안 들어요.
Can't you feel my heart beat fast? I want this to last.
같이 가가지고 마주실 시안님 어서오세요.
Need you by my side.
환영합니다.
'Cause every time we touch, I feel the static, and every time we kiss, I reach for the sky.
APT 캐트경비고요. 팬이에요. 반갑습니다. 쪼꼬쪼꼬 이 노래 좋아요. 벨리아 어디 가나 아파트 아파트.
Can't you hear my heart beat so I can't let you go?
망토님 미꾸리 안녕하세요. 어서오십시오. 이 와중에 옆집에서 삼겹살 먹는다고 서영.
Want you in my life.
<laughs> 오늘님 아하 아하. 미꾸리님 반가워요. 귀요미 아파트 아파트. 그 친구는 저 울려니 브루노마스. 귀요미 오늘님 춤추고 있네요. 벨리아 귀요미 내 아파트. 미꾸리 반가워요. 혜진 오빠가 주신 누룽지 열심히 먹었습니다. 한번 중독은 멈춰지지가 않습니다. 슬기님. 서영 아파트는 온실 아파트가 튼튼하다고요. 귀요미 수와진 노래는 파초가 제일 좋죠. 네, 맞아요. 사자 온실 아파트. 용진이 준님 hi요. 용진이 준님 어서오십시오. 귀요미 올드팝도 완전 좋죠. 서영 띵동 띵동. 오늘님 빠오바오바오 빠빠오. <laughs> 제시카라바, 저는 몸치라 춤 싫어해요. 서영님, 오빠 저 일찍 잘게요. 자꾸 먹고 싶어지는 게 낫겠어요. 자는 게 낫겠어요. 얼른 자. 서영 빨리 자요. LSJ001님, 아, 공형진 배우님이시다. 반갑습니다. LSJ 너무 좋아. 반갑습니다. 님 다들 국밥 국밥. 서영님, LSJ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님 서영 언니 안돼. 도울리 언니, LSJ 안녕하세요. 국밥 오타 뭐냐 서영. LSJ 반갑다고요. 네. 하지 말아야 해. 늘 사람들을 아끼고 사랑하며 행여나. 크레구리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에요. 크레구리님 진짜 반갑습니다. 오늘님 귀요미 아니요 이봉합시다. 수와진 파초는 가사도 너무 좋죠. 귀요미님 맞아요. 크레구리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스키점프 퇴장 서영. 내일 잘 받아 서영. 크레구리 안녕하세요. 데이지님, 박정현님, 롱폼로 안녕하세요. 어서 오십시오. 쿠미님, 살아야 해 정열과 욕망 속에 쳐버린 나그네야. 연희 안녕하세요. 롱폼러 안녕하시냐고. 도불연이 야생마 신청곡 감사합니다. 크레구리 요즘 아내가 항암 치료하는데 어제 들어왔어요. 이제 들어왔어. 그러게요. 잘 받고 계시는 거죠? 미꾸리님 아이스크림 감사합니다. 연희 환영합니다. 도블리 꿀깔낄걸 엄성민님, 첸스쟁이 뽀구리님, 샤샤 귀요미 감사합니다. 우와, 크레구리 수고 많으셨다고요. 칠구님, 크레구리 아이고 힘내셔야 할 텐데요. 크레구리님 화팅요. 연희님, 민정망, 우리 막내이도 잘 듣고 있죠? 우리 오늘 유나유나가 안 들어왔네요. 그죠? 크레구리 감사합니다. 제시칼바 크레구리 고생 많으셨어요. UFC 3993님, 후루루 짭짭님, 손만수님, 채련주원맘님, 그래, 우리 응원 감사해요. 모두 감사합니다님 어서오시고요. 이희정 8946님, 우리 미워하지 말아야 해. 베리님, 소소님, 한리, 효연님, 송아님, 훈님, 영준님 어서오시고요. 까지 하고 미꾸리 가까이 만나니 좋네요. 석방자님, 오늘님 연지 이쁜 꿈 꿔요. 우리 연지님, 아이고, 저도 이만 잡으러 가겠습니다. 즐거운 방송 되시고요. 내일 또 만나요. 연지, 감사합니다. 초에 꿈을 아오. 칠구님, 연지님 또 만나요. 제시칼바 크레구리 힘내시고 아내분도 쾌차하시길 기도할게요. 돌련니 연지 조심히 가세요. 내일도 오실 거지요? 크레구리님 앱 씩씩하게. 귀염뽀짝 칠구님 안녕하세요. 제시칼바 연지 다음에 봬요. 오늘 크레구리 예, 제시칼바님 감사. 칠구님 귀염뽀짝 오랜만이에요. 귀요미님 제 아는 분 노래인데요. 제이 해밀 오라버니 그루장, 제이 해밀 그루장, 제일 해미.